안녕하세요, 에스카입니다. 이번에 얼마 전에 출시한 뮤츠 X 평가해 볼 거고요. 공략 영상 나중에 찍어 볼 건데 일단은 평가 정도만 한번 리뷰해 볼게요. 한 5개 정도 성장 난이도, 캐리력, 조작 난이도, 내구력, 기동력 거고, 일단 별 4개가 최고점이고요. 한 개 더 낮음, 보통, 높음, 매우 높음입니다. 성장 난이도는 일단 쉬운 편이죠. 어느 정도. 그래도 5레벨 지나기 때문에 보통 주었고요. 4레벨 진행인 EVG들이 낮음입니다. 4레벨부터 주력 스킬 배우는 애들이 낮음이고, 일단 5레벨 지난데 스탯도 좋고 스킬 구성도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쉬운 편이라 보통 좋습니다. 체감상 보통이고, 정글 간다면 뭐 딱히 성장 난이도 어려운 편도 아니죠. 5레벨 금방 찍기 때문에. 그리고 캐리력은 아무리 생각해보고 솔랭을 돌려봐도, 이거 다 솔랭 기준입니다. 참고로. 일단 캐리력 솔랭 돌려보거나 게임 몇 번 해봤는데, 제가 이게 최고점은 못 주겠어요. 그냥 근접 포켓몬 정도는 얘가 어느 정도 다 씹어먹긴 하는데, 일단 최고점인 애들은 얘네들이죠. 원딜들, 평타 원딜, 에이스본, 드래펄트 같은 애들, 인텔리온. 캐리력을 따진다면 얘네들이 또한 캐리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얘네들이 최고점이고, 얘는 태생적으로 이제 근접 포켓몬의 한계가 있더라고요. 상대방이 단단한 탱커들 앞세운 그런 조합이거나 우리 팀에 먼저 들어가주는 포켓몬 탱커들이 있거나 아니면 슈아링처럼 보조해주는 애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얘네들이 좀 갖춰줘야지 최고점 줄 수 있고요. 그 외에는 팀은 멱살 잡고 끌고 가기에는 약간 한계가 있다, 살짝 부족하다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멱살 잡고 끌고 가기에는 그냥 원딜류나 초반에 터트리기 더 쉬운 스피드형들이 좋습니다. 물론 조합 다 갖추고 한 다인큐에서는 뭐 최고점 가져갈 수 있고요. 솔랭에선 아니에요. 그리고 조작 난이도는 매우 매우 쉽습니다. 전부 타겟팅 스킬이고, 공도 타겟팅이고, 일반 스킬도 타겟팅이고, 내구력도 그냥 스탯이 너무 좋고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왜 이렇게 쉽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딱 하나만 하면 돼요. 그냥 그 메가게이지 관리 그 정도만 빼면 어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쉬워요. 그 내구력 보면 별 3개 줄게요. 일단 올라운더죠. 밸런스형답게 내구가 어느 정도 단단하고 공족값이 아니라 스탯도 높습니다. 스탯도 거의 뭐 7800 매우 높죠. 공격력도 솔직히 개 높은 편이고 방어력 방 전부 좋습니다. 그리고 뭐 크리티컬 달려있고 라이프 스틸 달려있고 공격 속도도 빠른 편이고 너무 다 좋게 나왔어요, 스탯이. 자시안은 물건이 두 개밖에 못 끼죠. 근데 얘는 세 개죠. 거기서부터 일단 압승이고, 이 망할 놈의 어우씨, 망할 놈의 패시브가 뭐예요? 메가진의 게이지가 증가합니다. 평타 칠 때마다 증가하는 거예요. 공격력, 방어력, 특방 다 증가합니다. 최대 10배, 10번이죠. 최대 2%씩. 아무튼 거의 메가진화 게이지 관리 안 해도 매우 좋은 스탯이지만 관리만 해줘도 탱커 수준이다. 그리고 기동력 부분은 스피드형들은 대부분 매우 높음인데 이 녀석은 그 텔레포트 찍으면 한 별 3개 줄 수 있고 안 찍으면 뚜벅이죠. 그렇기 때문에 2개 반 정도 줬습니다. 그래도 밸런스형 이 정도면 기동력 그냥 좋은 편이에요. 높은 편이에요. 종합평가는 별 3개 반 줄게요. 한 4개까지 줄 정도의 패치 안 했으면 뭐 4개 줬을 수도 있는데 일단 너프를 나오자마자 받았기 때문에 살짝 부족해요. 살짝. 우리 팀이 아무것도 안 한다 싶을 때 멱살 잡고 캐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 팀 탱커가 진입도 안 한다. 뒤에서 지켜본다. 하지만 상대 탱커는 앞에서 아래 저지한다. CC기 겁나 잘 건다 하면 캐리하기 어려워요. 멱살 잡고 끌기는 살짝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3개 반 드릴게요. 물론 큐어링 달려있고 우리 팀 탱커가 매우 잘한다면은 판이 깔리면 캐리하기 매우 쉽죠. 하지만 판을 만들기에는 인텔이나 에번처럼 아니면 리피아 이런 애들처럼 순식간에 적을 죽이거나 끌어들일 수 있는 애들이 좋습니다. 종합 난이도는 별 3개 반이다. 이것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일단 여기까지 리뷰해봤고요. 조만간 공략이나 뭐 쇼츠 영상으로 한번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뿅뿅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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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